짠!
이거이 뭐요?
토마토. 장에 갔다가 하나 사왔어요. 그거 알아요? 식물한테 좋은 말 들려주면 성장에 도움이 된대요. 그러니까 매일 예쁜 말 10개씩 꼭 들려줘요. 꼭 잘 챙겨 먹고. 아, 난 들어가서 잘게요.
예쁜 말? 아, 바다, 진달래, 양털구름, 삼색 고양이, 솔개. 아, 솔개는 아니지. 솔개는 취소. 산들바람. 스위스, 첫눈, <laughs> 윤세리, 윤세리. 턱 끝까지 차오르는 그 말 숨기고 절대 다서는 안 되는 그 맘을 감추고 그대 절대 알 수 없게 손꼽아 고른 예쁜 말에 고이 담아드려요. 그대 불어와 내게 머물다 간 날들이 흩어지지 않도록 잡을게요. 그대 없는 힘든 날에 참고 참다 꺼내볼 수 있게 조금만 더 기억할게요.
리정혁 씨는 아니겠지만 난 가끔 리정혁 씨 보고 싶을 것 같아. 근데 우린 안부를 물을 수가 없잖아. 죽을 때까지. 잘 지내는지 살아는 있는지 평생 알 방법이 없어.
그게 좀 속상하네.
여기를 떠나는 순간 여기도 있고 나도 있고 다 있고 원래 당신의 세상에서 건강하게 잘 살길 바라. 잠깐 나쁜 꿈 꿨다 생각하고.
서툰 맘에 드러나는 당신을 느껴요. 차마 표현하지 못하는 그 맘을 알아요. 내가 절대 할 수 없게 감추고 감춘 시린 말 속 인사를 담아갈게. 그대 불어와 내게 머물다 간 날들이 흩어지지 않도록 잡을게요.
그대 없는 힘든 날에 참고 참다 꺼내볼 수 있게 조금만 더 기억할게요. 그대는 나를 잊고 살기를
너무 오래 힘들지 않게.
그리운 날에 날 보며 웃어주던 당신의 얼굴을 떠올리겠죠. 같은 하늘 아래 있던 그 이유로 살아갈 수 있게 오래도록 그대 행복하길.